안녕하세요, 여러분. 새 에피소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 비트코인 차트를 볼 건데요. 제 계좌가 100만 달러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5만 달러에서 시작한 계좌 성장을 지켜보셨다면 정말 놀라운 일이죠. 시간이 지나며 절반 정도 인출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펴볼 거예요. 제 거래를 보여드리고 알트코인도 함께 볼 겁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승 중이에요. 이제 XRP가 움직이기 시작하네요. XRP, 이더리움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다음은 레이어 2 코인들이에요. 유니스왑 같은 중간 규모 알트코인, 레이어 2 토큰들이 움직일 거예요. 그 다음엔 자코인 시장이 움직이죠. 2017년처럼 몇 달 안에 일어날 겁니다. 2017년에 일어났던 것과 같은 패턴이 반복될 거예요. 2021년엔 보통 크리스마스 때가 펌프의 절정이고 그 후 알트코인으로 옮겨가고 비트코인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면밀히 모니터링 할 거예요. 여기선 시간별 TA를 봅니다. 코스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코스 할인은 블랙 프라이데이, 사이버 먼데이까지 계속돼요. 링크는 아래. 제임스 크립토 그룹 코스 40% 할인 중이에요. 수백 개가 팔렸고 최근 며칠간 많이 팔렸어요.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제 계정을 보실 텐데 여러분이 코스를 들으셨으면 해요. 제 거래만 따라하지 말고 스스로 할 줄 알게 되길 바래요. 제 거래가 좋긴 했지만요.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넘어가죠. GDP를 보려면 기술 분석으로 가보죠. 제 Bybit 계정이 990만 달러네요. 100만 달러에 가깝고 이번 주 8777에서 크게 올랐어요. 이번 주에 12만 달러를 벌었어요. 그리고 한 달로 보면 725에서 990으로 올랐고 제 영상 보셨다면 이번 달에 10만 달러 이상 인출했죠. 그래서 이번 달 10만 달러 더하면 지금 실제로 100만 달러 넘습니다. 꽤 많이 인출했어요. 이건 15만 달러 계좌였는데 7B25에서 990으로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번 달에만 26만 5천 달러예요. 비트코인은 약간 후퇴 중이지만 제가 보기엔 약간의 상승 신호 같아요. 바닥에서 산 비트코인이 완벽했죠. 9만에 3개 사서 6개로 1만 달러 수익. 지금 자금 조달 수수료는 거의 0.02예요. 이더리움 거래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어요. 5K고 월드도 17K로 오르기 시작. 아주 좋아요. 비트코인으로 가볼까요? 그리고 지금 MCRT가 XRP 선두, 테슬라 상승 중, 토니 상승, 월드 시작. 제 매수를 따랐다면 이게 제 관심 목록이고 제가 사고 번 것들 그리고 투자한 것들이에요. 유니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미 9코인에서 시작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비트코인으로 가볼까요? 96,000 선두. 주간 차트에서 비트코인이 왕이에요. 더 큰 패턴인 cup handle, bull flag가 여전히 있어요. 제가 언급했던 일주일 내내 지켜봤죠.
암호화폐 그룹에서 비트코인은 아직 하루 남았어요. 모든 지표 봇들이 여전히 매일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제임스 암호화폐 그룹에서 얻을 수 있어요. 블랙 프라이데이 40% 할인 코스에서 코드는 DEAL이에요. 보세요. 이 bull flag가 비트코인의 강세 페넌트를 만들고 있어요. 기둥이 있고 그 다음 조금 그리고 페넌트. 이렇게 압력이 쌓여 일찍 터졌어요. 하지만 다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파란 압력들이 쌓이다 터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4시간 차트에서 한 번 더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돌파를 시도했다가 다시 조정하고 있어요. 94,788에 같은 거래 유지, 손절가 93.956, 목표가 118K. 우리는 21배입니다. 항상 3배 이상 리스크. 내 철학은 천이 최고. 3으로 23,000달러 무레버리지, 10배 레버리지면 230,000달러. 비트코인 거래 유지, 암호화폐 마스터 코스 따르면 역헤드 앤 숄더 형성 가능. 한번 봅시다. 그려보고 내일 영상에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죠. 어떻게 진행되는지 봐요. 이미 어깨선 돌파했네요. 머리 부분 거리를 측정하면 이 거리는 헤드 앤 숄더에서 여기에 위치할 겁니다. 머리까지 측정하고 그 다음 역헤드 앤 숄더 측정해요. 역헤드 앤 숄더 비트코인 103K 돌파 가능성. 시간별 차트에서 고점 갱신 중. 주말이라 조정 예상되지만 고점 갱신 중. K 언제든 돌파 가능해요. 여전히 비트코인 롱 포지션 유지 중. 그 1 100만 달러에 근접. 놀라운 일이죠. 이 계정에서 많이 공유했어요. 이제 이더리움 살펴볼게요.
XRP 3개요. 오늘 일찍 정리했는데 여전히 큰 거래가 있네요. 지난 영상에서도 정리했지만요. 여러분이 요청한 걸 해볼게요. 댓글로 가보죠. 커뮤니티에 가짜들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웹3 인피니티는 가짜 같아요. 여러 개가 있고 같은 말 반복해요. 여러 요청 있을 때 주의하세요. 더 좋네요. 멋져요. 댓글 감사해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마스터 코스 잡으세요. 고마워요, 형제. 정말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질문은 USD가 안전한가요? 네. 지금은요. 매우 안전해요. 네. 지금은 100% 안전해요. 미국 정부가 보증하니까 매우 안전해요. 2021년엔 바이든 해리스 때 USDT 공황이 있었죠. 비트코인 숏 안 해요. 강세장에서 비트코인 숏 절대 금물. 항상 제 수업에서 강조하는 거예요. 실제로 325가 좋아요. 사랑해요. 정말 부럽네요. 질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응원해야죠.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자 선생님이 되셨나요? 사람들이 물어봤죠. 처음엔 트레이딩만 했다가 가르치기 시작했고 그러다 영상도 만들게 됐어요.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이렇게 축복받은 삶을 사는 이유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해보세요. 자, XRP 얘기해볼까요? XRP에 대한 요청이 많더라고요.
4.98% 올랐네요. 가즈아. 지난 영상 이후로 안 봤는데 목표에 도달했네요. 맞아요. 1달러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보세요. 모든 노란색 목표를 돌파했어요. 이거 봐요. 노란색 목표 다 깼어요. 목표가에 도달했고 최종 위치는 최종은 아니지만 2.20달러예요. 이미 모든 목표 달성했고 92센트 1.23달러 7월에 후퇴했던 건 대칭 하락 삼각형 때문이에요. 내가 암호화폐에서 가르치듯 이런 신호는 모든 학생들에게 중요해. 텔레그램의 수천 명 학생들이 압박을 가하고 돌파가 일어났어. 4년간의 돌파였고 2달러 22센트도 큰 저항선이 될 거야. 어디서 들어갈지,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봐. 보다시피 내 저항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어. 여기서 돌파했고 1.20에서 저항받다 돌파해 지지선이 됐지. 이해돼? 거래에 참여하려면 1.79 저항선이 최적의 진입점이야. 약간 조정되면 2.2에 진입해볼 만해. 하지만 주요 상승은 이미 3, 4배 올랐어. 내가 언급한 후로 400% 상승했으니까 주의해야 해. 계속 오를 수 있어. 거래량은 증가 중. 줄어들 때가 XRP 강세장 끝 신호야. 자, 가격 찾기예요. 어디서 얼마나 큰 목표를 잡을 수 있을까요? 9달러 20센트가 하나죠. 지금 여기가 큰 저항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움직이다가 1달러 70센트에서 거부되고 cup and handle 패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정말 대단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이익 실현할 때예요. 1달러 70센트에 진입해 볼게요. XRP에서 15번 가격 복원 찾아볼게요. 텔레그램으로 들어가 볼까요? 명이 온라인에 접속해 있네요. 강세장에서 공매도 열지 말라는 뜻이에요. 강세장에서 공매도 열지 마세요. 강세장에서 비트코인 공매도 하지 마세요. 계속 반복하는 걸 보니 많은 분들께 중요한 얘기인가 봐요. 정말로 강세장에서 비트코인 공매도 하지 마세요. 다들 아는 사실이에요. 아, 이제 돌아갈 수 없네요. 자, 갑시다. 686명의 quant들이 토론 중이에요. 참여해보세요. 뭔가에 진입하려면 거래량 증가 확인하세요. 이 CT 사람처럼요. 765%라니 대단해요. 무례하지 마세요. 경고. 무례하면 밴됩니다. 서로 돕고 지원해주세요. 이상 시장 업데이트였습니다. 모든 링크는 아래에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배우고 싶다면 아래를 확인하세요. 60K 보너스로 비트 구매, 최저 수수료, 최고 유동성의 내 최애 거래소, 다른 모든 거래소보다 좋아요. jamescryptoguru.com에서 강좌와 텔레그램 확인, JCG 전 코스 40% 할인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 진행 중 모든 강좌 40% 할인. 존 시나가 팔로우하는 건 정말 대단해요. AI로 이 사진을 만들었어요. 2021년 60K에서 45K 거래 가르쳤죠.
많은 댓글 받았어요. 스크롤 내리면 감사 인사와 배운 점 댓글이 보여요. 정말 아름다운 일이죠. 많은 분들을 도울 수 있어 기쁩니다. 서로 배우고 가르치며 축복받은 삶에 감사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놀라운 성과들이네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